오늘 먹을 음식은 원팬 파스타 먹방 빠리. 원팬 파스타라고 후라이팬 하나에다가 파스타를 만들어 먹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딱 끼우고 후라이팬에 일단은 불을 딱 올려. 파스타랑 같이 먹을 소시지 있거든요. 소시지 먼저 좀 굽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시지부터 좀 구워볼까? 이렇게 삼겹살이 좀 적당히 딱 구워졌다 싶을 때 삼겹살 좀 구워줄까요? 오늘 파스타 할 때 삼겹살도 이래 넣어가지고 하려고. 이 비계가 맛의 근원이에요. 뱅지 뱃살 아니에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마늘 지금 볶아. 자, 양파도 이제 슬슬 삼겹살을 좀 얇게 썰게요. 야채 같은 거 한 번씩 싹 뒤집어주고 이런 식으로. 어우, 미쳤다. 여기에 밥 먹자 누구야 이거. 소시지 대충 다 된 것 같으니까 좀 빼놓고 물을 좀 부어주겠습니다. 면을 한 요 정도? 좀 더 넣을까? 물 안에 이렇게 넣어줘. 이렇게 넣어가지고 삶아줘.
보통 우유를 넣지 않나요? 물 넣으면 싱거울 텐데 난 몰라요.
아우, 우리 면수 넣을 때 어떡합니까? 여기다가 소금 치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거지. 뚜껑 덮고 면 삶아주기. 살짝 설 익었어. 살짝 이렇게 좀 설 익었을 때 집에 이거 크림 파스타 향 맡으니까 안 죽겠군. 오늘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수 살짝 넣어. 뚜껑을 딱 닫아. 어우, 야, 무조건 맛있다 이거. 스파게티 면 가지고 위에 한번 딱 닦아줘요. 후추 좀 뿌려주고 소금 살짝 더 넣어주고 치즈 이렇게 청양고추. 뚜껑 닫고 기다려줍시다. 우짜 소시지 두 개 촥 얹어주면은 파는 파스타, 파는 파스타. 김치 옆에 좀 놔두고 이제 슬슬 자, 고추도 이래 딱 섞이게 싹싹 버무려 가지고. 와. 짭짤한 크림 파스타. 크림 소스가 살짝 부족하긴 했네. <laughs> 아우, 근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울장결 살좀 커. 잔치국수 아니에요. 크림 파스타, 크림 파스타. 무난무난하다. 아, 여러분들. 응?
뭐 한 번씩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질 때도 있듯 침묵 유지. <laughs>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와. 면은 다 익었어요. 치킨 스톡을 내가 넣을걸. 조미료 안 넣은 게 좀 실수였네. 감칠맛이 살짝 모질라. 스파게티에다 김치 쫙 싸주고. 띠린. 우와. 아니 누가 파스타에 김치 파스타 어때서요? 맛있어요. 비빔밥 유혹 뭐야 이거? 살짝 고민되긴 하는데. 지금 몇 시에요? 맞죠? 예. 배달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 내가 순간 그 이상한 생각을 했네. 이상한 생각을 했어. 내가 정말 이상한 생각을 했다. 육회 비빔밥 시키려고 그런 거 어떻게 알았음? 육회 비빔밥이라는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데 이거. 나 박병진 오늘부터 메뉴판에 충실한 남자 파스타만 먹겠습니다. 실수할 뻔했다. 여러분들 저 이제 거짓말쟁이 안 할 거예요. 진실의 먹방. 진실의 먹방이요. 먹방 누구야 이거?
형 한집 배달하면 금방 와요.
잠시만요. 일단은 배민 구경하고 있거든요. 아, 한집 배달이 있네. 아, 한집 배달 하면은 배달팁을 0원으로 만드는데 3만원 이상 주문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알뜰 배달은 5만원 이상이 0원이네. 이제 유리씨도 육빔 하나 먹게. 육빔 두 개에다가 사이드에 찰순대 너무 맛있어 보이네. 찰순대 하나만 좀 할까? 육빔 두 개에다가 찰순대 하나 딱 하니까 1,600원 더 담으면은 배달팁 할인되네. 아, 어쩔 수가 없구만. 찰순대 말고 토종순대로 가자. 3,600원 더 담으면은 배달팁이 무료네? 아, 나 두통 오네 진짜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원래 먹고 싶은 찰순대만 할게요. 이렇게 되다가는 이거 밑도 끝도 없다. 실수할 뻔했어. 실수할 뻔했어. 오케이, 주문 완료. 오늘 이거 먹방 끝나고 메뉴판 하나 더 그려서 오늘 녹화 2개 만들어야겠다. 진실된 먹방. 메뉴판에 있는 음식만 먹어야지. 다른 날 먹은 것처럼 누구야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아, 이거 마늘 왜 이리 많이 남았어 이거. 마늘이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근데 소스가 좀 더 많았더라면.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워. 소스 양 보고 내가 면을 좀 적당히 넣을걸. 먹방 끝! 바이바이! 오늘 먹을 음식은 비빔밥 먹방! 빠리! 오늘 먹을 음식 육회 비빔밥에다가 또 찰순대 먹고 싶더라고. 그래서 찰순대도 같이 좀 주문했어요 여러분들. 요 한 그릇은 유리끝. 육회 비빔밥 2개, 찰순대 하나 1,800원. 합쳐서 얼마야? 하여튼 요렇게 나왔다. 아니, 파스타 먹방 하신가? 아니, 무슨 말씀 하신 거예요? 앞에 그거 찍고 2편 찍는 중. 나 이제 메뉴판에 그린 거만 먹방을 한다고. 우리 시청자분들과 진솔한 먹방을 하기 위해서. 이해 부탁합니다 여러분들. 오이고추 아까 전에 먹다 남은 관계.
오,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여러분들, 제가 항상 메뉴판과 다른 음식을 먹지 않습니까? 내가 쇼츠를 만들 때도 시청자분들이 이런 댓글을 다세요. 분명 라면 먹는 쇼츠를 보고 왔는데 왜 치킨을 먹고 있지? 그런 분들에게 내가 너무 거짓 방송을 하지 않았나 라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진실된 방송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게 컨셉이라고요? 좋다. 다들 훈훈하이 좋다. 자, 우와.
이 친구가 양념 소스 요 정도. 오오오, 잠시만, 잠시만. 계란 살려, 계란 살려. 일단 밥부터 비벼. 어우, 아삭아삭한 채소 같이 있어가지고 이 봐라, 이 죄책감 하나도 안 생긴다 이거. 건강 음식 먹는 느낌, 건강 음식 먹는 느낌. 탄단지 골고루 들어가 있는 거 봐라. 야, 마 죽었다 이거. 와, 띠리 읽으라고 좀. 예? 우리 시청자님들 왜 이래 뿔났어 또? 왜? 우리 시청자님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이요? 참기름 좀 넣어달라고요? 자, 우리 시청자님들 바라시는 참기름 좀 들고 왔습니다. 참기름 살짝 넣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도 좀 치울까요? 알겠습니다. 예, 계란 옆에 치워두겠습니다. 밥을 추가하라고요? 이거 우리 유리씨 육회 비빔밥용 밥이긴 한데 반틈만 좀 훔쳐 먹을까? 한 반틈 정도. 원래 이런 밥이 맛있어. 이거 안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시 좀 넣어놓도록 할게요. 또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넣어놨습니다. 그냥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이미 넣은 거 이미 늦은 것 같네요. 예, 어쩔 수 없이 그냥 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란 후라이 해올까요? 계란을 으깨라고요? 계란을 으깨라는 말씀에 아까 제가 그 밥 넣어놨던 곳 있거든요. 여기다가 계란 딱 넣어. 그리고 얘를 으깨, 정성껏 이렇게 으깨가지고 계란 으깬 거 이래 딱 넣고 들기름 넣어달라고요? 계란 후라이 넣어달라고요? 그냥 먹자고요? 막장 만들어서 시작하자고요? 제발 그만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또 이 이상은 또 많이 힘들어 하시니까 여기까지만 하죠. 국물은 여기 있어요. 이거 곰탕 육수 좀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소금 좀 넣어야겠다. 이거. 아, 근데 이 밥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맞죠? 막상 비벼보니까 색깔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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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대. 이거 당면 딱 들어있는 찰순대 이거 띠링. 아, 왕알갱이 소금 하나 딱 얹어가지고 띠리링. 짜. 역시 막 한국인 밥심이네. 제로 음료수 하나 들고 올까요?
제로 콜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오늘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이렇게 찍거든요. 이렇게 먹어보니까 배가 안 되겠는데요? <laughs> 아, 진짜 진짜. 라면까지 막, 어우 짜. 밥에 비벼 먹는 양념 소스 찍어보니까 좀 짜네. 육회 비빔밥은 음이 들어갑니다. 감동이야. 맛있어. 육회 비빔밥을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맛있는 맛. 그냥 비빔밥 맛? 육회는 비빔밥 맛, 육회는 고추장 비빔밥. 근데 육회 비빔밥 먹을 때만 느끼는데 이 장 있잖아요. 얘가 그냥 고추장 같진 않아. 고추장보다 맛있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순대 찍어서 먹어봤거든요. 생각보다 짜더라고. 역시 나는 한식인가? 아니, 저 오늘 먹방 할 때 사실 오늘 파스타 먹방을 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추천을 하셨어요. 물론 내가 땡긴 것도 있긴 한데 <laughs> 한 번씩 그럴 때 있잖아요. 파스타 면 먹고 싶을 때. 그래가지고 지금 모르지. 쫀득순대 맛있네. 시청자 탓 죄송합니다. 제 요리 실력 죄송합니다. 야, 근데 비빔밥은 잘하는데. 비빔밥은 자신 있음. 비빔밥 못하면 죽어야지. 누구야 이거. 죽는 건 너무 지나치잖아요. 아, 여러분들 비빔밥도 나름 레시피가 있어요. 고추장과 참기름 그리고 하여튼간 잘해야 돼. 죄송합니다. 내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어. 순대 다 못 먹겠는데요? <laughs> 찰순대 양이 많네. 어쩐지 요즘에 좀 야위어 보이더니. 야바위 아니에요. 야한 거 아니에요. 야생적으로 보이는 거 아니에요. 이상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저도 나름 내가 잘 먹는다 이렇게 약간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요. 나름 잘 먹는 것 같긴 한데 내가 생각보다 잘 못 먹어. 항상 그런 것 같아. 여러분들도 약간 그럴 때 있지 않나요? 음식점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은 와, 오늘 진짜 배고프다, 메뉴 한 3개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3개 딱 시키면은 다 못 먹는다니까. 내가 딱 그런 느낌이야. 나이 들어서 그런가? 나이 들면은 식욕이 없어진대요. 소화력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못 먹는데요. 내가 딱 그런 느낌이긴 해. 나 진짜 한 20대만 됐다? 밑반찬 이거 다 먹었어요. 양이 너무 많아서 못 먹어요. 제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고깃집 이런 데 가잖아요. 20대 때까지만 해도 내 친구 한 3, 4명 모이면은 고기 10인분은 거뜬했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그게 안 돼. 침묵 유지. 요 정도만 먹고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배부를 때 조절할 줄 아는 남자 멋지다. 먹었.